출산, 육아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내가 일을 안 하면 진짜 돈이 안 들어오는데 뭐 하지? 할 수 있을까? 너무 허덕이지 않을까? 임신, 출산 후에 육아를 하면서 내가 일하지 않고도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어느 정도의 수입이 들어오는지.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임신, 출산, 육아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 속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나 어떤 새로운 도전, 사업 준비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가 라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도 잠깐 이렇게 모빌 보여주면서 이렇게 노트에 제가 할 일들도 적어놓고 또 아이를 위한 책도 읽고 또 사업 준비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계속 꾸준히 해나가고 있거든요. 개인적인 모임들도 계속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주변 사람들이 육아하고도 그런 시간이 나냐, 에너지가 나냐, 힘이 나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봤고, 특히 현실적으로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돈이더라고요. 국가에서 돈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런 것들은 사실 대충은 알지만 진짜 내가 출산을 하기 전까지는 여기서 세금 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야? 그리고 내가 몰랐던 돈들까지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쉽게 정리를 하면 출산 후에 육아를 하면서 휴직 중 혹은 퇴직 후에 일하지 않고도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어느 정도의 수입이 들어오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가늠해보면, 아, 내가 이 정도 돈이 들어오니까 내가 이걸 가지고 <laughs> 어, 어느 정도 준비를 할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생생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이가 저기서 놀고 있는 만큼 언제 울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압축적으로 핵심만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임신기간은 크게 뭐 그런 건 없어요. 다만 출산 전후로 보통 이제 육아휴직은 일반 사기업이든 공무원이든 다 있죠. 뭐 기간의 차이나 약간의 수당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공무원 기준으로, 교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출산휴가 실질적으로 삼 개월 정도 쓰게 되는데 그 삼 개월을 썼을 때 대충 한 달 이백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백, 이백, 이백 해서 삼 개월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육아휴직 수당은 어느 정도가 나오냐? 한 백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좀 더 상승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최소가 백만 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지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최소 일 년 동안은 출산휴가 삼 개월 이백만 원, 그리고 육아휴직 수당으로 백만 원씩을 받게 되는구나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국가에서 주는 돈이 있습니다. 저도 거의 임신 후기쯤에 이제 조금 찾아보다 알게 된 건데, 국가에서 주는 돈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출산을 하고 보니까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첫 만남 이용권이라는 게 나와요. 이백만 원이 바우처 형식으로 포인트로 들어와요. 제가 써보니까 그 포인트는 웬만한 카페, 시장, 마트 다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금, 카드 쓰는 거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일 년 동안 국가에서 주는 부모급여라는 게 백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는 포인트 형식이 아니라 현금으로 지급이 돼요. 현금이기 때문에 직접 계좌로 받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아동수당이 나와요. 아동수당도 월 십만 원씩 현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이걸 다 정리를 해보면요. 출산휴가 삼 개월 이백만 원씩, 그리고 육아휴직 수당 백만 원씩 일 년 동안 나오고, 그리고 동시에 국가에서 주는 부모급여 백만 원씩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동수당 십만 원씩 들어가고, 첫 만남 이용권 이백만 원이 나오고 월에 이백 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물론 엄청 큰 돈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일하지 않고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조금 뭔가를 준비하고 일을 하지 않고도 뭔가를 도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돈은 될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해주니까 오, 생각보다 많은데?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정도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그래도 막연히 좀 불안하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데 출산 이후 육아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내가 일을 안 하면 진짜 돈이 안 들어오는데 뭐 하지? 할 수 있을까? 너무 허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심적 여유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식을 가지고 가셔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사실 육아 처음 시작했을 때 한 삼 주간은 진짜 눈물이 날 정도로 힘들었어요. 뭐든 처음은 힘들잖아요. 처음 하다 보니까 적응도 안 되고 뭔가 내가 노력하고 도전했던 것들이 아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이런 막연한 걱정과 힘듦이 복합적으로 눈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진짜 놀랍게 삼 주, 사 주 지나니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적응이 돼서 지금 아이를 케어하면서 어느 정도 아, 아이가 이런 부분에 요구를 필요로 하는구나 이런 걸 캐치하게 되니까 그 요구를 들어주고 아이도 거기에 반응하고 하면서 어느 정도 저의 시간이 좀 생기고, 그러면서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이 영상을 찍고 나서는 내년에 wishlist 목표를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하려고 해요. 이 정도로 영상도 찍고 목표 리스트도 하고 이럴 수 있는 시간이 생긴다는 거. 그거 플러스 경제적인 부분, 돈적인 부분도 휴직 수당과 국가에서 주는 돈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생각보다 팍팍하지 않게 생활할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저희 개인적으로 메일, 카톡 이런 것들로 육아 응원도 해주시고 육아 선물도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 덕분에 많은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항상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같이 성공 스텝 밟아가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